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해커스 트로이카 칠칠칠의 표희정 쌤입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육하원칙 문제를 어떻게 하면 빠르면서도 정확하게 풀 수 있는지에 대해서 꿀팁 알려드렸었죠? 자, 그래서 제가 지난 시간에 했던 영상 여기 있으니까요. 혹시 못 보셨으면 꼭 클릭해서 그거 먼저 보셔야 되겠습니다. 제가 오늘은 이제 어떻게 하면 육하원칙 문제를 문제 풀 때 적용해서 잘 풀어낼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푸실 준비 되셨나요? 출발! 자, 그럼 제가 첫 번째 예시로는 요 지문에서 한 문제만 풀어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 맨 처음에 어떤 지문의 종류인지 확인하시는 건 순서죠. 그렇죠? Advertisement인 거 먼저 보시고, 자, join the team at Pan Global Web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아, 요 회사의 팀으로 합류해 주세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오케이. 자, 그럼 문제 갑니다. 자, 여기서 requirement, 어떠한 자격 요건이 필요하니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럼 여기서 빠르게 여러분들이 캐치하셔야 되는 건 뭐냐면 아, 필수 조건을 물어보는구나 라는 거 일단 캐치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지문에 가셔서 필수 자격 요건을 빠르게 찾는다. 자, 그럼 지문에 가서 봤더니 일단 누구를 찾는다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그래픽 아티스트를 찾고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 일단 확인하시고, 요 잡이요, 최소 이 년의 경력 필요하다라는 거 일단 읽어내시고요. applicant must. 자, 머스트가 당연히 무슨 조건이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까, 여러분? 필수 조건이겠다라는 거 당연히 보셔야 되겠죠. 그래서 어, 관련 학위가 있으셔야 된다라는 거 얘기하고 있고, 그 다음에 몬트리올에 십일월 일 일까지 옮겨갈 의향이 있으셔야 됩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서 같은 단락은 끝까지 읽어야 되겠어요. 그래야 실수하지 않으세요. 자, 봤더니 어떤 사람들, 아, French skills니까 프랑스어 잘 하시는 분들은 뭐가 되어진다? 뭐가 되어진다? 우대되어진다라는 거 너무 중요하죠. 여러분, 우대 조건은 필수 자격 요건과 다릅니다. 그쵸? 왜냐면 우대 조건은 있으면 좋지만 없어도 지원할 수 있는 거니까 이런 필수 조건을 나타내는 것과는 다르다라는 것은 반드시 아셔야 돼요. 오케이? 자, 그러면 역시 그럼 보기 가셔서 지금 요거요. 어, 프랑스어 잘하는 거에 대해서는 분명히 뭐였다는 거 우리가 정확히 봤습니까? 우대 조건이었다는 거 정확히 보셨죠? 그러니까 너는 X 이렇게 가시면 되겠고, 아까 나왔던 여러 가지 자격 요건 중에서 분명히 어, 이사갈 의향이 있으셔야 된다라고 얘기했었잖아요. 자, 그러니까 정답 몇 번 가시면 되겠어요? D번 이렇게 정답으로 잘 찾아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로 제가 이메일 어떻게 푸는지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워낙에 모든 지문들 중에서 이메일이 나오는 경우가 제일 흔하잖아요. 그래서 어, 육하원칙 문제 풀이 방법도 말씀드리면서 이메일을 어떻게 잘 봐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집중해서 보세요. 자, 일단은 이메일 같은 경우는 여러분 절대적으로 나오는 정보가 발수신자죠. 그쵸? 그래서 발수신자 정보가 기본적으로 확인되어져야 될 가능성은 높고, 그리고 중요한 건 뭐냐면 이메일 주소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요. 왜 이메일 주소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냐면 주소 자체에 지금 여기 보시는 것처럼 Pencil Studios라고 티가 나는 것처럼 소속 업체라든지, 그쵸? 소속 업체라든지 아니면 소속 부서 같은 것에 대한 정보가 나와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런 정보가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될 수 있다. 왜? relationship을 파악을 하는데 도움이 되죠. 지금 여기서도 보시는 것처럼 아, 그럼 요 발수신자끼리의 어, 관계는 동료끼리겠다라는 것을 충분히 예상하시면서 읽으실 수 있다는 얘기고, 그럼 일과 관련된 얘기를 하지 않겠느냐라고 예상하실 수 있죠. 자, 그래서 밑에 내려가셔서 환급과 관련해서 얘기하겠다. 아, 그럼 뭐까지도 중요하게 확인하는 게 너무 중요하겠다는 얘기 여러분. 그렇죠? 제목 보는 것도 너무 중요하죠. 그래서 제목을 보시면 어떤 얘기 하겠다라는 소재 정도까지라도 보실 수 있으니까 제목 있으면 읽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거 하나가 뭐냐면 보통 이렇게 발수신자 이름이 반드시 있다 보니까 질문을 보게 되면 질문에 사람 이름이 나와 있는 경우가 너무 흔하겠죠. 그럼 거기서의 아주 중요하면서도 아주 기본적인 출발점이 뭐냐면 그 질문에 나와 있는 사람이 난지 넌지 제삼자라서 우리 배웠던 것처럼 키워드 처리해야 되는지 보는 게 너무나 중요하다. 그쵸? 여기 봤더니 뭐라고 하냐면 아, 이 S라는 사람이 누굴 것 같아 라고 얘기하는 거 보이세요? 그럼 S가 누군지 봤더니 자, 누굽니까? 그렇죠? 발신자잖아요. 그쵸? 그럼 여기다가 뭐라고 써놓는 게 생각보다 중요하냐면 I라고 써놓으시면 난지 넌지 읽으시면서 덜 헷갈릴 수 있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요거 I라고 써놓으면서 얘가 누군지에 대해서 같이 한번 추론을 해볼 거고요. 자, 백육십구 번 굉장히 중요한 게 우리가 배웠던 키워드 잡는 게 연습이 됐던 문제죠. 제가 아주 비슷한 문제를 지난 시간에 예시로 알려드렸었는데 역시 여기서도 잘 잡아내실 수 있어야겠죠? 뭐가 보이냐면 include, 당연히 키워드, 그쵸? 왜냐면 요 리퀘스트 폼에 요 요청서에 반드시 포함되어져야 되는 게 뭐니? 라고 질문이 나왔으면 지문상에는 반드시 포함하다, 뭐 첨부하다, 같이 보내다 이런 식의 표현은 있을 거니까 그 부분이 나와 있으면 스탑하고 정답 찾고 지나가시는 거. 해볼까요, 여러분? 자, 그러면 읽어낼게요. 자, 봤더니 뭐라고 시작을 하냐면 우리 얘기했듯이 모든 프로젝트 팀장님들은요, 뭐를 책임지시게 되냐면 아, 제출하시는 걸 책임지셔야 된다. monthly reimbursement request니까 월별 환급 요청서를 제출해 주셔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누구한테요? 우리 회계팀에 이렇게 얘기하죠. 왜 제가 여기서 우리 회계팀에 라고 얘기를 했냐면 아까 전에 제가 부서도 주소에 나와 있을 수 있다고 했잖아요. 그럼 주소를 봤더니 여기 뭐가 나와 있냐면 accounting이라고 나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아, 이 S라는 발신자가 어, 회계부서에 속해 있는 직원이겠다라는 예상하실 수 있죠. 그래서 회계부서에 속해 있는 직원이 어, 지금 프로젝트 팀장님들한테 우리 부서한테 요 환급 신청서 내셔야 된다라는 걸 알리는 글이구나. 자, 그러면 백육십팔 번 정답 가실 건데 정답 몇 번 가시면 되겠습니까? 정답? 그렇죠. 어, accounting과 관련된 회계팀의 직원이겠다. 이런 거 정확하게 유추해내실 수 있어야겠다. 자, 그러면서 이제 다시 갑니다. 자, 봤더니 뭐라고 얘기하냐면 요 환급을 신청하기 위해서 환급 요청서를 작성해 주셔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거 보이시죠? 그러면서 어디서 동공이 마구 확장이 되냐면, 그쵸? attach, 여기서 동공이 마구 흔들리면서 아까 전에 우리가 봤던 거 폼에 반드시 포함되어져야 된다는 거. 자, 그럼 attach 있으니까 뭐를 반드시 포함시켜야 된다고 얘기하고 있냐면 아, 원본 영수증을 반드시 포함시키셔야 된다. 그 원본 영수증을 지출과 관련된 그 폼에 반드시 포함시켜셔야 된다. 자, 그럼 랄랄라 당연히 가셔가지고 아, 영수증이 정답이란 말이죠. 근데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영수증에 적절한 재표현을 찾는 게 중요하겠죠. 그럼 재표현을 봤더니 아, 영수증은 지불의 증거가 되죠. 정답 보이십니까? 정답 몇 번 가시면 돼요? C번입니다. 음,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proof of payment라고도 나올 수 있고요. 아니면 영수증이 뭐라고도 재표현될 수 있냐면 payment 대신에 purchase라고도 굉장히 자주 나오죠. purchase. 왜냐면 구매의 증거니까. 그쵸? 어, 영수증이란 건 지불의 증거도 되지만 구매의 증거도 되니까 정답은 C번이고 proof of purchase라고도 표현할 수 있다. 자, 이렇게 두 가, 두 개 잘 해결했고요. 자, 백칠십 번 보시면 자, 여기서 여러분 또 우리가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그 부분, 질문에 사람 이름이 나와 있으면 이 사람이 누군지 보는 게 제가 너무나 중요하다고 했죠. 그럼 릭 씨가 뭐를 책임지는 것 같아 라고 얘기하고 있으니까 릭 씨를 잡고 출발해 보도록 할 거고요. 자, 백칠십일 번은 아까 봤던 그 영수증과 관련해서 언급 안 된 거. 오케이. 자, 그럼 가보면 아, 그리고 나서 요 원본 영수증을 그 폼에다가 첨부하고 나서 hand in, 제출하라는 얘기죠. 누구한테 제출해요? 어머, 우리가 아까 봤던 키워드 여기 또 나오네. 누구요?
릭시한테 제출하세요. 그러면 그리고 나서 그녀가 뭐 할 거예요? 그 document를 스카트한테 forward 보낼 겁니다. 뭐 하기 위해서? 평가하기 위해서. 오케이. 자, 그러면 여기서 릭시가 뭐를 책임진다는 거 확인하실 수 있냐면 document를 얘가 받아다가 스카트한테 넘겨준다는 얘기잖아요. 그럼 얘는 이 환급과 관련된 서류를 정리하는 일을 할 가능성이 높다고 정답 찾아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백칠십일 번을 봤더니 지금 자, 그럼 이제 영수증에 대해서 물어봤단 말이죠. 아까 영수증에 대한 언급이 계속 됐었는데 조금만 더 읽어보면 그래서 말이야, refund 같은 경우는 cash로 네가 요청할 수도 있고 아니면 급여 뭐 계좌에 어, 입금해달라고 요청할 수도 있고. 자, 그러면서 게다가 너 뭐도 알고 있어야 된다라고 하냐면 어, 이 지출이죠. 근데 뭐가 없는 지출이냐면 공식적인 이런 영수증이 없는 지출이죠. 없는 지출 같은 경우는 뭐가 되지 않을 거야? 환급되지 않을 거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말이야, 반드시 니네 그 팀 멤버들한테 receipt 내라고 하려. 자, 요 정도 중간 정도 읽었으면 이제 여기 가셔서 보기 비교 시작을 하신단 말이죠. 자, 그럼 봤더니 반드시 accounting office에 낸다는 거 아까 얘기했죠. 어, 첫 단락에서 accounting 부서에 내시라고 했고 그 다음에 아까 전에 방금 전 보셨던 것처럼 요게 요 공식적인 영수증이 없으면은 환급 안 된다는 얘기니까 그럼 결국은 요 receipt이 어떤 정식의 지출의 기록에 대해서 역할을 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어, 그래서 네가 정말로 이, 글, 이 돈을 썼구나라는 것에 대해서 어, 기록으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거 맞죠? 오케이. 자, B번. 그리고 C번을 봤더니 recurring basis라는 건 뭐냐면 recurring이라는 표현은 되풀이돼서 일어나는 이런 뜻이란 말이죠. 그러면 되풀이돼서, 즉 정기적으로 반복적으로 수집되어져야 된다. 자, 이거 보시는 순간 어떤 생각 드시죠? 분명히 아까 우리가 뭐를 봤냐면 monthly로 내주세요라고 얘기했단 말이죠. 그럼 monthly에 내야 되는 이 request form에다가 영수증도 반드시 내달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그럼 영수증도 매달 내야 하는 게 맞죠? 이해가세요? 자, 그러니까 몇 번까지 소거하세요? C번 소거하시면 되겠네. 자, 그럼 정답은 D번인가 보다. D가 정답 맞고요. 자, 근데 D번 보기는 너무 중요한 보기. 자, 왜 굉장히 중요하냐면 반드시 뭐가 되어야 된다고 얘기하냐면 어, 매 분기 말에 제출되어진다 이렇게 얘기하죠. 어, 여러분 이건 틀린 정보인 거 지금 확인하실 수 있죠? 왜냐면 우리가 방금 전에 봤듯이 아까 매달 내야 된다는 거 확인했으니까 아, 분기별로 내는 건 아니잖아. 이렇게 정확하게 보시는 거 잘하셨어요.
근데 마지막으로 왜 요 D번 보기가 굉장히 중요하냐면 마지막 단락을 보면 뭐라고 나오냐면 우리가 요청드린다라고 하죠. 뭐를 요청드리냐면 너네 팀의 지출과 관련된 요약본을 최소 이 주 전까지는 내주세요. 분기 마지막. 그러니까 분기별로 분기 끝나기 이 주 전까지는 반드시 뭐를 내달라는 얘기예요? 아, 니네 팀의 지출과 관련된 summary 내달라는 얘기죠? 아, 그러니까 D번 보기가 그냥 만들어진 게 아니라 약간 헷갈리게 만든 거야. 그럼 만약에 문제가 receipt이라고 나오지 않고 summary of expenses 이런 식으로 나왔어요. 그러면 D는 적절히 재표현되는 것이다 라고 보셔야죠. 그러니까 여기서 너무나 중요한 게 뭐냐면 질문을, 그쵸? 질문을 정확하게 파악하는 게 너무나 중요하다는 얘기야. 정확히 파악하자. 어, 이거 너무 중요하니까 제가 여기 쓰고 있어요, 여러분. 질문을 정확히 파악을 해야 돼. 그래서 여기서 문제는 receipt이니까 남문제 정답 D가 맞지만 만약에 문제가 뭐 summary of expenses라고 바뀌면 어, 그럼 quarterly 내는 거 맞잖아요. 이해 가세요? 그러니까 문제에 따라서 정답은 바뀔 수가 있기 때문에 그만큼 질문을 정확히 보는 게 너무나 중요하다. 됐습니까, 여러분? 어, 이렇게까지 해서 이메일을 푸실 때 어떤 부분을 주의해야 되는지 키워드 잡는 방법 잘 알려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오늘 어떻게 하면 문제에서 잘 풀어낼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적용해서 푸는 연습을 같이 해보았습니다. 도움 많이 되셨나요? 그래서 여러분, 키워드 잡고서 근거 위치 연결하는 건 뭐 워낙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리고 제가 워낙에 또 빈출 지문에 해당하는 이메일을 선택해서 온 이유는 이메일이 그만큼 자주 나오기 때문에 같이 설명드리려고 제가 가지고 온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메일에서 어떤 정보를 잘 봐야 하는지도 말씀드렸으니까 그거 잘 확인하면서 문제 풀어주셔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는 우리 트로이카의 레이첼 쌤께서 파트 칠 이것만은 알려줘 대망의 일 위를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뵐 예정입니다. 다음 시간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여러분. 토익은 해커스, 파트 칠은 트로이카. 여러분, 안녕!